자, 녹화 시작했고요. 아케인 블레이드 여기까지 하고 지금 하드루시드 갔다 왔습니다. 공 두 줄로 임시로 맞춰놨고 윗잠재도 아직 뾰공으로 맞춰놨는데, 와, 우리 넌치님 2290번째 119 구해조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넌치님 별풍선 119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받아라. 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큐브 돌리러 가봅니다. 와, 이제 제목 바꾸고 전섭 최강 200제 블레이드 큐브 갑니다. 멸망전. 아, 멸망전까지는 아닌데 이제 돈이 없어서 일단 까불어 볼게요. 오케이. 아, 갑니다. 이거 갑니다. 앱솔이랑 비교 한번요.
아이고 신원유님 별풍선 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스공 700만 떨어져요. 아, 한 개 감사합니다. 우리 신원유님 한 개 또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아, 이제 이거를 200제 풀 세트이에요. 저 가질 수 있는 거 전부 다.
오늘 해조형 풍만 5,000개 넘겠네요.
풍 5000개요? 와, 잠깐 보자. 아니요, 5000개 안 넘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거 이제 큐브 돌리러 가봅니다. additional부터 한번 조져볼게요. 갑니다. 오늘 뭔가 레전더리 갈 각이었는데 지금은 뭔가 삘이 사라진 상태긴 하거든요. 조이님의 삘이 필요해요.
아이고 고연카레님 별풍선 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조이님 이거 갑니까 오늘? 고영카레님 별풍선 한 개 감사드리고요. 자, 이거 오늘 갑니까? 크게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20세 채널.
해조의 디레전드 면춤 추는 각 아니냐?
당연하죠. 바밤바 한번 쳐야죠. 레전더리의 공두줄까지 가면은 바밤바 약속드리겠습니다. 삘이 확 식어버렸어요. 그러면 제 삘은 살아있습니다. 스크린샷 됐어.
아이고 신원유님 별풍선 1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별풍선 11개 감사드립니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게 감사합니다. 신원유님. 자, all stat
버프가 필요하시나요?
buff 필요합니다. 네, 유니크, 유니크, 이혼하자고요? 유니크, 유니크. 좋아. 벌써 15개 남았어요. 조이님이 주신 거. 자, 하나. 레리 가면 이혼이야? 오케이, 알겠어. 무조건 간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신원유님 별풍선 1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신원류님 또 1 더하기 1은 귀요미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요미 뀨 감사합니다.
그 버프 222 가망.
눈 감고 5개? 하나, 둘. 뭐야, 끝났어? 아, 뭐야, 아! 아, 이제 돈이 없네요, 여러분들. <laughs> 이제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 와. 뭐야, 아, 잘못 바꿨어. 아. 이제 돈을 다 써버렸는데 additional 잠재 부여주면서 사재기 하세요. Additional 잠재 부여 싸게 드립니다. 3,400만, 3,500만원 최저가에 2,900만원 해드릴게요. 6개. 됐어. 기분 좋게 했으니까 그만하자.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저 팔린 돈으로. 감사합니다. Additional 큐브. 자, 3개짜리 비싸고 3개짜리밖에 못 사네. 6, 3, 18인데 이거 사야지. 자, 갑니다. Additional int 9%에 덱스. 아, 이러면은 그만할 수가 없는데. 아으, 아으, 아으. 마법사님 지금 오즈님 계십니까? 오즈님 보고 계십니까? 오즈님 계십니까? 자, 오즈님한테 카톡 한번 해볼게요. 레전더리 못 가도 옵션 정도는, 아, 네네네. 4세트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돈이 없어서 이제 정말 자제할 겁니다. 네, 제가 정말 할 겁니다. 4세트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4세트, 10세트 하려다 4세트만 했습니다. 4세트 부탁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뭐 끼고 다닐 건데 유효옵 정도는 껴놔야죠, 여러분들. 안 그렇겠습니까? 유효옵은 껴놔야죠. 4세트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메꾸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유니크도 일찍 왔어요. 오, 너무 빠르시고요. 자, 레전더리 오늘 가나요? 조이? 조이님 레전더리 가면 이혼입니까? 오진님은 장사하시는 분이시고요. 아, 빠릅니다. 빠릅니다. 감사합니다. 아, 돈이 없어. 잠깐만. 오케이.
아이고 신원유님 별풍선 2개 감사해용 받아라 얌.
2개 감사합니다. 돈이 없어, 돈이. 레리 가면 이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도 자제할 겁니다. 스파클링 다이아몬드 레드라벨입니다, 여러분들. 레드라벨이 가격이, 아니, 레드라벨이 이거 하나인가? 레드. 자, 3억인데 제가 레드라벨을 2억 2천에 드릴게요.
아이고 울강클럽님 별풍선 10개 감사해용 받아라 얌.
가져가시고요. 아, 울강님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2억 2천에 드립니다. 스파클링 다이아몬드 오로라 서버. 거의 블랙라벨하고 똑같은 가격에 드립니다. 2억 2천. 큐브 돌린 돈은 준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갈게요.
나올게요, 조이님. 어서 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걸 놓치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많이 줄 필요는 없는데 일단 감사합니다. 여기 말고 그럼 아니다. 요 앞에서 쓰자. 여기서 뜰 것 같아. 레전더리 갈씨 이온입니다. 이온빵. INT 15%, 마력 9%에 공격력 6%. 이온빵입니다. 아, 왜 이렇게 잘 뜨냐. 21%. Luck 21%. 공격력 6%에 INT. 힘 12%. 마력 6%. 또 크게 해드릴게요. 됐다. 됐다. 자, all stat 3%에 luck 9%. 0966 뜨면 잠시 동안 한동안 쓰고 윗잠재부터 하거나 그래야겠죠? 눈 감고 7개? 하나. 저 눈 감고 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5개만 할게요. 아, 여섯, 일곱. 마력 2줄 나왔고요. 공격력의 luck 966 떴었어요? 왜, 초이님 오셨어요? 아, 초이님 어서 오시고요. 966 떴었습니까? 와, 이건 뭐야. 마력, 마력, 공격력, 공격력. 어그로죠, 저거? 어그로 맞죠? 덱스 9%, luck 6%, 마력 6%, INT 6%, 마력 9%에 크왁 9%에 공격력 9%에 luck 6%. 아, 제발 안돼. 쌍레전만 깔끔하게 하고 끝내줘. 아, 한 세트만, 한 세트만 더 주세요. 한 세트만 더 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999는 뜰 리가 없어요. 쓰죠, 당연히 999 뜨면. 한 세트만 더 주세요. 한 세트만. 한 세트만 더 주십시오. 자제하니까 한 세트죠. 원래 같으면 6세트 달라 하죠. 원래 같으면은 4세트 썼으니까 이제 6세트 차례인데 10세트 맞추려고 한 세트만 더. 블랙방? 블랙방? 옥테이 블랙방이요? 한 세트 더 사와 블랙 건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에디 이탈 뜨긴 뜹니다. 한 줄 가끔 뜹니다. 한 줄 가끔 뜹니다. 오케이. 옥테이 바로 블랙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966 그만하라고요. 떴으면 떤 거고요. 어차피 필요 없어요.
자, 블랙방. 와, 8천만 원 써야 한 번 나온다는 그 확률이 여기다 쳐 떠버리네요. 와, 8천만 원이 장난인가? 현금 8천만 원 써야 이렇게 한 번이 뜨는데 그냥 떠버리네요. 와, 진짜 너무하다. 와, 마력 인트. 아, 기분 나빠서 안 될 것 같아요. 한 세트만 더. 조이님이 웃으셔서 하는 거예요. 한 세트만 더요. 아, 우리 옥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옥테이 어디 있죠? 악튜버 한 번만 더. 악튜버. 명훈님 어서 오세요. 악튜버 한 번 더 말해주시고요. 오케이. 자, 우리 옥테이 블랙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도배하지 마시고. 복사. 자, 블랙합니다. 우리 옥테이. 블랙방입니다. 자, 보냈습니다. 이제 아마 이 방송 끝나고 블랙 될 거예요. 럭코프로 데미지. 뜰 것 같은데. 나도 한 세트 더 블랙방 걸게. 우원재는 위대. 오케이. 복사해놓고 미리. 복사해놨고요. 하... 공격력 6. 힘9.
아이고 고연카레님 별풍선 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아, 공격력 9%는 뛰어야 돼. 한 세트 더요. 한 세트 더요. 아, 9%는 뛰어야 돼. 9%는.
데빌트님이 블랙방 하자면 어케 할거?
어떻게 할 거? 일단 블랙 좀 하고 올게요. 아까 그 사람 우원재는 어쩌고. 블랙 했습니다. 네, 네. 어쩐 일이시점? 짜에온님.
아이고 학교 이관님 별풍선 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지금, 네. 아, 학교 이관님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한셋 블랙방 기억기억.
감사합니다. 방송 다 키라고 했으니까, 네. 잠깐만요. 사다리, 아, 이거요? 오케이. 사다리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다리 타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사다리 타기, 이따가, 잠깐만요. 큐브 좀 끝내고 할게요. 한 10분만 주십시오. 이거 사다리 타기로 분배하는 거 전에 하드 데미안에서 나온 겁니다. 사다리 타기 할게요. 자, 한 세트 부탁드리고요.
앱솔랩스 사다리입니다. 네. 지금 큐브 돌리고 있어서 한 세트 감사합니다. 몇 세트지 지금? 몇 세트째지? 어? 아, 아까보다 안 좋은데? 아까 15%였잖아. 아, 스톱인가? 그래. 그럼 여러분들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남은 건 엿다 지르자. 남은 거 엿다 지르자. 남은 거 여기 괜찮죠? 찬성하시죠? 엿다 하는 거 찬성하시지? 남은 9개는 엿다 지르는 거야. 일단 킵하고. 고고. 클래스 떨어진다. 조용히 하세요. 너보다 클래스 높으니까요. 36%에 지금 잠금 풀고 옵니다. 오케이. 9개 던질게요. 인정하시죠? 이 BJ 빠꾸 치는 BJ인가요? 입 다무세요. 너보단 빠꾸 안 칩니다. 자, 에디는 킵해 두겠습니다. 네. 지금 잠금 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금 풀고 있으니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추천 2000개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2000개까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레전을 안 간다고 해줘가? <laughs> 나는 무슨 뭐 내가 뭐 만수른 줄 알아? 안 돼. 진짜 저 지금 빚만 300만 원이 넘어요. 큰일 났어요, 저. 안 됩니다. 자, 잠금 풀고 있고요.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스터링. 마이스터링 몇, 어디 갔어? 오로라. 마이스터링. 와, 잠깐만, 해교장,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용 받아라 양.
아, 해교장님, 설마 해교님이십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너무 감사드려요. 11월, 아니, 12월 9일. 잠깐만요. 이것만 하고요. 잠깐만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봉인 해제. 봉인 해제 됐고요. 아, 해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통큰 팬가입 141개 너무 감사합니다. 2252번째 통큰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하고요. 받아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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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해교님의 기운을 받아서 마이스터링 36% 7호 띄워볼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해자고요. 퀵배송이 도착했고요. 이거 좋은 아이님이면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이거 갈게요. 자, 마이스터링 36% additional 조지입니다. 갈게요. Additional 큐브. 매수 획득량 5%. MP, 아, INT. 힘 18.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 잠깐, 잠깐. 계산하고 있어, 계산하고 있어, 계산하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9퍼니까 저거는 2퍼가 더 추가된다 치고, 잠깐만. 잠깐만, 9니까 대충 all stat이니까 2퍼 추가돼서 16퍼급이야. 이거 16퍼급이야. 맞죠? 초보장님 이거 16퍼급 맞죠? 16퍼급 맞죠? 이거 16퍼급이야. 와, 듀블은 부스탯이 효과가 엄청 좋거든요. 이거 15.5에서 16퍼급. 와, 예? 와,
아이고 으훈 모르겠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해용 받아라 얍.
와, 세상에. 이거 오늘 개레전드인데 진짜? 아, 10개 너무 감사합니다, 데빌트 형님. 와, 문나, 아, 우리 되는 날이네.
떼엥 되는 날이다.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지금 너무 내정지가 와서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소울님, 감사합니다. 와, 라전드인데, 오늘? 잠깐만. 와, 할 말을 잃었어. 16퍼급 일단. 16퍼보다 아주 조금 좋은 정도니까 16퍼급. 와, 잠깐만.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거 아니지. 일단 15퍼급은 넘었고. 와, 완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그러면 이 지금 방송 뭐냐, 녹화 중인 거는 이제 마이스터링까지 새로 끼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와, 끝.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이거 끼면 10만 내려가고요. 와, 세상에. 이제 이거는 이노센트 밀어서 놀궁은 리턴작 다시 하고 놀장작도 다시 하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언젠가 꼭 합니다. 이거 놀궁은 리턴작으로 다시 이노센트 밀고 할 겁니다. 이 마스터링. 이제 완작했고요. 완작했습니다. 와, 세상에. 와, 나 지금 아직도 내정지야. <laughs> 와, 아니야, 아니야. 괜찮습니다. 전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잠깐만. 97만. 오. 오, 다시 볼까? 잠깐만. 이거 껴두면 14만 내려가고요. 이거 끼면. 와, 14만. 방금 블레이드를 빼고 있었어요. 14만 내려가네요, 이제. 와.
아이고 으훈 모르겠다님 별풍선 5개 감사해용 받아라 얍.
잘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5개 감사합니다. 어차피 이노센트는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유유 사다리 타기나 하자.
알겠습니다. 일단 이노센트는 나중에 하는 거고요. 나중에 다른 템 세팅 끝나면 하는 거고. 오케이, 일단 와, 이거 이제 판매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본격적으로 판매할게요. 이거 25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보시면요, 이 정도로 좋은 아이템입니다. 보시면 잘 보세요. 36%에 554 마이링하고 스공 차이가 14만밖에 안 나요. 이거밖에 안 되는 그냥 최고의 옵션이고요. 이거 250만원에 그 할인 없이 그냥 쿨거래 하시면 뭐 5만원, 10만원 정도 빼드리고 그거 말고는 더 안 깎고 그냥 드립니다. 지금 완벽한 링이에요. 옆에 것도. 아시겠죠? 아무튼 이렇게 마이스터링까지 완벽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250에 판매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리고 이제 이거 사다리 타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녹화 종료할게요.